담임 선생님한테 문자 받았어. 성적 많이 떨어졌다며.
담임은 책임이라는 수어를 사용합니다. 왼손목을 두드리면 선생님이고 문자는 두 손가락을 붙여주는데 문자를 보내다, 문자를 받다 방향으로 다르게 표현합니다. 성적은 점수, 턱 밑에 오른주먹을 대고 돌려주고 떨어지는 모습을 표현해줍니다. 성적이 오르면 올라가는 모습을 표현하면 됩니다. 두 손가락을 접으면 많다라는 수어이고요. 이 장면에서는 왜? 라는 수어를 더 넣어 느낌을 더 살려줬네요. 담임 선생님 문자 보내셨어. 성적 많이 떨어졌어. 왜?
담임 선생님한테 문자 받았어. 성적 많이 떨어졌다며.